자, 여러분들 오늘은 아주 오랜만에 마크를 할 건데요. 오늘은 근데 특별히 원블럭을 할 겁니다. 자, 일단 원블럭으로 들어갈게요. 자, 그리고 오늘은 왜 녹음을 하냐면요. 여기서 지금 제가 너무 말을 안 해가지고 그렇고요. 일단 소가 나왔는데 어떻게 하냐면 일단 그냥 바로 죽여줍니다. 소고기는 맛있기 때문이죠. 어우, 맛있다. 자, 일단 땅을 설치해 보려고 하는데 다시 초보로 들어와가지고 못하고 있었습니다. 잠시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제가 모르고 이 화살표 키를 못 눌렀던 것입니다. 아, 마크 다시 시작하는 것 같네. 여러분들, 저는 이제 저를 이제 마크 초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첫 번째 업그레이드 상자를 얻었습니다. 이건 무슨 소리야? 아, 넌 또 누군데? 자, 이제 그 다음 보물상자가 나왔습니다. 이제부터 나무가 나옵니다. 그리고 아까 얻은 흙으로 땅을 넓혀줬습니다. 나무는 이따가 캘게요. 그리고 땅을 넓힌 후 다시 원블럭을 부셨습니다. 그리고 나무를 다 캐고 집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밤이 돼서도 계속 지었습니다. 그리고 집을 다 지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아직 안 말한 게 있는데 이 게임에서 목적은 바로바로 궁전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닥을 예쁘게 나무로도 만들어줬습니다. 해 뜬다. 아무튼 해가 뜨고 있으니까 블럭을 캤습니다. 다시 평화의 시작이다. 이제 블록을 캐다가 갑자기 염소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무참히 떨어뜨려졌습니다. 염소는 위험합니다. 그리고 집 천장도 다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제작대도 만들었습니다. 도끼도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집 구경하다가 갑자기 떨어져서 도끼를 잃었습니다. 일단 그 돌 좀 놔야 돼요, 돌. 일단 밤이라서 몬스터가 들어오지 않게 문도 설치해줬습니다. 그리고 위층으로 이동하기 위해 사다리도 설치해줬습니다. 그리고 집을 거의 다 짓고 계속 블록을 캐고 있다가 갑자기 어떤 상자가 나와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물건도 야무지게 가져가줬습니다. 일단 이 상자 바로 설치하고, 자, 그리고 원블럭에서 돌이 나왔는데 곡괭이로 바로 캐줬습니다. 아까 솔직히 놀랐습니다. 어떻게 저걸 만들 생각을 했지? 그리고 평화를 찾기 위해 잠시 농사를 지었습니다.
2, 9 슬람 콜론 슬래시 67
절대 버릴 건 좀 버립시다. 자, 그리고 아이템을 가둔 다음에 집도 또 다시 지었습니다. 디로디로디로디로 치킨.
4 슬래시 잘린 6 슬 하나 10 슬.
일단 집은 이제 어느 정도 완성이 됐어요. 잠시만요. 일단 저 썸네일 좀 찍을게요. 저 썸네일 찍습니다. 자, 됐습니다. 하바. 오, 맛있다.